이제 띵 나오겠다.
안 먹었.
진짜 띵. 아.
띵 아니고 띵 아니에요.
<laughs>
띵이에요.
진짜 띵, 진짜 띵.
<laughs>
또 아파요.
저거 어디 갔노?
형님 지금 암수 하나 던져주세요. 암수.
음.
또 가서
카운터 나와요?
쉴드 씌울게요.
망했다.
가요?
곱삼 브릴. 처음 흰색.
흰색, 흰색, 흰색.
보라.
보라 한 명 지원 여기. 세 시 지원 세 시.
갈게요.
노랑.
열한 시 노랑 지원.
어디죠? 오케이.
파랑.
오케이.
오케이.
지원 넣어놓고. 제발 제발.
아, 좆됐다. 아, 꺼졌다.
아.
<laughs>
암수 제가 던져놨어요.
성부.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이거 나왔다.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유아 씨 어디까지 가는 터블님 암수요? 저 삼 버블 돼요. 그리고
주세요. 나있다.
무력, 무력.
아, 무력 못 박았네.
나이스. 패턴 좋아요.
제가 제가 던져요. 암수.
나를 봐줘.
다 올렸어, 다 올렸어, 다 올렸어.
드아! <laughs>
아!
당첨.
예?
아비.
<laughs> 아직 반정산, 이제 반정산.
역시 도발표불. <laughs>
한 시부터 아래로.
와, 존나 빨라.
한 시 아래 위.
아래 위.
워로드님이 나중에 암수예요 이거.
네, 패턴 보고 던질게요. 왼쪽.
예.
무시하세요.
나오면 던질게요, 나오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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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어 육 인지 어떻게 알아요?
이거 하프 던져놨어요 제가.
낙인, 낙인, 낙인. 하프.
와, 레전드.
어. 지렸다.
이건 뭐예요?
확실하게 이번에 확실하게.
풀정담, 풀정담.
꿀정이군.
그죠.
니나브에
<laughs>
확실하게, 확실하게, 확실하게.
니나브.
<laughs> 이거 모여있는 뭔데.
니나브, 니나브.
확실하게, 확실하게, 확실하게.
황미.
보여주세요.
니나브에 니나브.
네, 이나무 확인. <laughs> 나무 확인.
이 슈퍼노바 박을까요?
구스토 이제 구스토 또 나온다.
<laughs>
아, 제발.
어, 나이다. 나이스. 그거 할 거지?
워로드가 잡혀. 앞에 조심!
얼음! 씨발.
효블님 암수. 효블님 이거 제가 던질게요, 제가.
<laughs> 얼음!
<laughs>
어, 비성부 얼음!
불성부.
와! <laughs> 왜 나만 안 줘?
칠게, 내가 칠게.
<laughs>
효블님 물어보는 게 암수 몇 개예요, 혹시?
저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로드님이 하나 털어주시죠. 로드님 그럼 다 쓴 거죠, 이제?
네, 없어요. 워로드 없음.
오케이, 확인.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끝.
나이스.
오.
딸깍이 딸깍.
음, 이거 애매한데.
안 쓸게요, 암수.
이거 올려줄 수 있나요, 혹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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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네.
아리아만.
나이스.
다섯 시부터 왼쪽, 위로.
맨 위야.
시계 방향. 꺾기.
올라프님이 패턴 보고 암수.
네.
워로드가 또 잡혀요.
으,
가셨는데.
으. <laughs>
아, 진짜. 잠시만요. 어.
까비.
바로 다운, 바로 다운.
카운터.
나이스.
제가 이을게, 바로.
허블님 도발 안 돼. 어, 뭐야.
도발이다, 도발.
와 진짜 미쳤다.
아! <laughs>
기가 막히다, 진짜.
미쳤, 기가 막히다, 진짜.
와, 벽이네. 아니.
이 정도면
불법 스킬.
이거 암수 송영님, 암수 송영님 암수.
버그인데?
딸깍.
나이스 딸깍.
나이스. 한 채워봅시다. 니나브.
풀정산, 풀정산.
니나브, 니나브, 니나브.
보스터 쓰는 시간.
니나브, 니나브, 니나브.
니나브, 니나브.
니나브, 니나브.
<laughs>
니나브. 니나브, 니나브 에프 사, 에프 사, 니나브 F,
어, 큰일 날 뻔했다.
니나브 에프 사, 에프 사.
아이고야.
니나브, 니나브 쳤어요, 심지어.
<laughs>
<laughs> 잤어요는 뭐야.
니나브 에프 사. 슛!
나이스 니나블. 나이다.
아,
나 암수 잠그죠?
어, 안 나있다.
못 맞췄어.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케어만, 케어, 케어, 케어만, 케어만.
딜은 밀렸어요. 자리 생각. 자리 가. 라드님 한시.
오케이, 확인.
라드님만 안 얼기. 음. 죄송해요. 이거 하나 못했어.
어, 오시라, 안 걸려.
나도.
어, 어, 저 얼어야 돼.
어, 저 살았어요, 다행히.
어, 잠깐만, 나 죽나?
아! 씨발, 안 돼. <laughs> 겨울에 왜 죽었어? <laughs> 빨리 얼었죠?
아, 예.
되지 않을까 이거?
딜을 될 것 같은데?
하려고.
에스더 쓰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저희가.
나 흰구다. 해봅시다. 이거 비빔대왕인가?
이거 지옥인, 지옥인 같은데.
얼어도 옮겨줘 여기로.
올라프님 암수.
딜은 충분해 솔직히. 그죠?
음.
이거 일 년 이 호인가요, 이거?
아,
네. 이렌이요. 둘둘 나이스.
같이 오기.
뭐야, 왜 여기 오셨어?
상관없어.
같이 오기. 오.
둘둘이 더 좋아.
성형님 암수, 성형님. 바로 올릴게요, 저. 다 올라갔을 거예요.
아드 하나 영줄에 남겨놓읍시다.
아, 아니, 이-
아 미친 카운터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나와. 내부 콜 없어.
없어요, 버블.
비성복 박았어.
수행했어요, 수행했어요.
나이스.
저 삼밥을 되거든요.
성형님 맞히세요.
조임 되나요 혹시?
나 저 오 초 뒤
오 초 뒤 확인?
탔다.
지금 주세요, 그럼.
다 헤드 했죠, 다 헤드.
다 해드네. 오히려 좋아.
그러니까 다 해주네.
그 도벌 쿄, 도발 쿄발 없어졌어.
<laughs>
<laughs> 도발 쿄발. <laughs>
오블.
아, 아! 내 초각성 스킬.
한 번 더. 스맨 주시고.
그래 없어요.
공속 체감된다, 이거. 공이지.
음.
지금 바로 올릴게요.
공속 차이는 좀 큰 것 같긴 해.
네.
자판기 한번 털어야겠다, 그냥. 털게요.
이러면 빈자리에 후보님 자리에 가시겠네요, 워로드님이.
네, 제가 갈게요.
아홉 시, 네, 아홉 시 반이.
네.
제가 낙인 묻혀 놓을게요.
폴정 이거 제대로 잘 봐야 돼요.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안 봐도 그냥 무력하다.
묻혀놨어요, 묻혀놨어요. 제가 묻혀놨어요. 제 거 보세요. 제 거 보시면 돼요.
네, 그냥 하자, 하자.
어, 나 동결, 동결, 동결,
어, 송영님, 송영님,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동결.
송영님, 송영님, 송영님.
케어, 케어, 케어.
열두 시가, 열두 시가, 열두 시가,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래, 열두 시래. 열두 시 무력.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워로드.
나이스.
오케이, 아무 일 없어.
우리,
와.
<laughs>
우리 다들
아니, 바로 동결 돼버리네. 와. 큰일 날 뻔했다.
괜찮아, 괜찮아. 있으면 주세요.
우리 파인블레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가시면 돼요.
와, 진짜 개,
카운터.
카운터 제가
하나, 둘.
다시,
칠게요.
아,
다시 해야 되나 개쫄렸네, 진짜.
홍영님 암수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한 개밖에 없죠.
저, 빵개, 이제,
저도
한 개.
없음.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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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빵개.
최후의 한 개는 남겨놓을게요. 저 하나.
네. 아다는 가져갈 거야, 우리.
심포만, 심포만, 심포만. 삼육맹 가능하거든요, 저.
주세요. 바로 주세요.
네, 바로 드릴게요.
나이스.
오.
세 번 의심. 아니야.
세 번의 가능성, 세
세
카운터, 카운터.
번의 가능성.
번의 가능성.
<laughs>
<laughs> 이지. 아니야.
에스도 한번 쓰긴 할 거거든요.
와, 씨.
에스도 한번 네, 써도 돼요.
네.
일 점 칠 칸만 채우면 돼서.
있으면 주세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가시면 돼요.
반정이인가?
안정산인가?
아닌데?
음.
그냥
아니요, 그거
아니야, 가봐, 가봐,
에스야.
어는 거, 어는 거, 어는 거.
가봐.
하고 그 메이플.
워로드 그냥 실패할게요.
네. 드아! 살려줘! <laughs> 저가?
아, 개해봐.
아니에요. 예, 비빔대왕.
뭐 어딨어?
지우는 거, 지우는 거.
어딨어요, 하나?
위에 지우는 중. 송형님 조심해. 오.
아비.
한 칸 쓸게요, 그냥.
좋아요.
좀 할 것 같아서.
영줄까지 무난해요. 이거 그거야.
오히려 딜컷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에스더가 안 차서.
있으면 주시고.
음, 하나 됐어. 없어, 없어, 없어.
형님 조심.
아, 맞다.
이거
표정, 표정.
다른님이 아홉 시로, 다른님이 아홉 시로, 제가 열두 시로 갈게요.
제대로 해. 쭉 빼.
어?
쭉 빼, 쭉 빼, 쭉 빼. 일단 보세요.
오케이. 어, 저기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오케이, 아홉 시 떴네.
오.
화이팅.
무력 개빠른 거 보소.
우리 일단 다섯 칸 정도는 남겨놔야 되거든요. 체력 다섯 줄.
네.
아마 찰 것 같아요. 제 정상적으로 좀 때리다 보면.
좀 미세요.
지우는 거, 지우는 거, 지우는 거. 이빈대요. 아홉 시 체크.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머리 하나 지워. 나이스. 한 번 더.
좀 밀어도 돼요. 지금 에스더 이제 거의 다 차요. 밀면.
네.
카운터?
나오카가 아니야.
아니다.
홍영님 저 준비됐거든요.
이즈 조심.
이- 고!
오, 확인.
살짝만 딜 천천히, 살짝만.
살짝만 천천히 하게.
네.
진보.
이거 주나요? 영줄 때?
줘요, 줘요, 줘요. 주는데 지금 조금, 조금 덜 차요, 그러면.
오케이. 미, 오더 해주세요, 미커.
살짝만 더.
밀지 마요, 이거?
네, 밀지 마요. 잠깐만요. 조금만 더 채울게요.
예.
지금 사- 밀어도 돼요, 이제 밀어도 돼요.
오!
오케이, 오케이.
아덴 아낄게요, 성형님. 저
저도 아낄 거예요.
오케이.
여섯 시로 갈게요, 저희 밀면.
내려가자.
오케이, 내려갑시다. 저 첫 적은 할 거예요, 저는.
워로드 나갈게요.
처음에 송영, 아, 워로드, 오케이.
첫
워로드가 나가요, 처음에. 한 번 더.
오, 깜짝이야. 한번 들어 해서 깜짝이야.
<laughs>
아까 딜 안 밀릴 것 같아서 초각을 털어가지고.
어이구.
오! 하나 되었다. 아홉 시. 안 될 거야.
아홉 시 안 깨졌어요. 편하게 쓰세요. 낙사 조심. 그, 찾고, 워로드가 나갈 거야.
하나, 두 번.
바로 주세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일단 찼어요, 일단. 아제나, 아제나, 디나브 아님.
세 번의 가능성.
네, 확인.
곧 나오나?
이즈.
이십 초.
어, 살려줘, 제발.
아, 안에 아껴야겠다.
나오카.
카운터. 아, 네, 아, 안에 아끼고 있는데 지금.
카운터, 카운터.
저도 아낄게요.
십 초, 십 초. 나와요.
맞다.
안 보기, 안 보기.
오케이, 지금 다 올려드릴게요.
아드함수 고.
저는 이번에 호박성 쓸게요.
저가 하신 분들은 초각 쓰거나 나가세요.
네, 저 나갈 거예요. 최대한 안 밟게. 어이구, 밟은 것 같아.
쳤어요.
밑에 밟혔어요, 나.
위로 가세요, 위로. 위로 나가세요, 위로.
가운데 오겠다.
데려와, 데려와. 아직, 아, 저가야, 이거?
저거 아니에요, 저거 아니에요, 저거 아니에요.
아니래.
<laughs>
<laughs>
홍형 저 준비되거든요. 아, 안 돼.
저가 나와요, 이제. 이제 저가 나와요.
아, 안 된다.
올라프님 나갈 준비하시고.
저가래. 확인했어. 위로 나가자.
왜 나 따라오냐?
한 번, 두 번, 수.
자, 바로 드릴게요.
매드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그때 뒤돌아봐야 돼요.
아, 확인했어. 그것도 나올 수 있어. 그 스페이스바 누르는 거.
네. 카운터.
카운터야, 이거.
카운터.
나이스 카운터.
거의 다 밀었어. 이거 그거다. 메이플 그 스페이스바.
됐어.
저 초각 있거든요, 아직.
자, 아리아 갔어요. 아리아 올라갔어. 아리아 올라갔어.
네. 패턴 보고 썼어.
근데 나 넘어져.
게이지 곧 차요.
으아.
게이지 찼음?
아드님이랑 저 나가야 돼요.
송영님이랑 저는 저가.
초각 쓰셔도 되고.
죽이는가.
죽여주세요. 정의의 이름으로.
오,
나이스.
뜨아. 스.
아, 감사합니다. 노클 죄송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니, 큐블 형님 <laughs> 뭐 하세요?
오.
<laughs> 아, 또 시작.
아.
이거 말해줘야지. 돈.
아, 네. 써놨는데. 와, 안 되네. 십만 팔천오백 독식님 무시야.
백, 최저가 천칠백 원.
천칠백 원 합치면 될 듯.
그냥 십만 천.
복수. 이제 스카이블루 남은 건가?